네, 안녕하세요. 업무대행사 서경현입니다. 자, 오늘 촬영일 2022년 12월 30일 금요일입니다. 바로 어제였죠. 저희 거여파크 지역주택조합의 사업지인 거여동 6번지 일원에 드디어 지구단위 결정고시가 서울시보에 실렸습니다. 박수! 많은 조합원분들께서 오래 기다리셨는데요. 근본 지구단위계획 결정고시는 저희가 지난 6월 사업설명회 때 설명드린 25층으로의 층수 상향과 경미한 변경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결정고시 안에 대한 간단한 설명과 사람들이 지구단위 지구단위 하는데 지구단위 계획이 왜 필요했는지, 우리 사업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사님, 지구단위 계획이 뭐예요? 왜 하는 거예요?
지구단위 계획이요?
네.
예. 지구단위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일단 자료화면 한번 띄워주시고요. 자, 화면 보시면은 서울시 도시계획 포탈의 지구단위의 정의에 따르면은 지구단위 계획이란 일부 지역을 대상으로 토지 이용 합리화, 기능 증진, 미관 개선, 양호한 환경 확보를 통해 그 지역을 체계적 계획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수립하는 도시관리 계획의 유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말이 좀 생소하고 어렵죠? 간단하게 이제 말씀드리면은 도시계획의 한 유형으로서 낙후된 지역의 특정 지구를 묶어서 개발하기 위한 계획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 사업지 역시 우리 아파트를 짓기 위해서는 지구단위 계획을 통해서 용도 지역을 바꿀 필요가 있었는데요. 자, 화면에 우리 사업지 지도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자, 이 화면은 우리 사업지의 도시관리 계획 현황도입니다. 보시면은 가운데 대상지라고 표기된 곳이 우리 사업지이고요. 이 주거지역에 따라 지을 수 있는 건물의 높이가 달라집니다. 우리 사업지는 원래 용도지역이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서 7층 이하의 건물만 지을 수 있는 땅입니다. 이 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속하되 지구단위 계획을 통해 7층 이하의 문구를 삭제하는 것이 저희 지구단위 계획 신청의 목적이었습니다. 저희가 2021년 2월 처음 지구단위를 신청하였을 때는 2종 일반 15층 이하로 신청을 했었고요. 다행히 서울시에서 지구단위 계획 구역에 대한 완화 정책이 나오면서 최종적으로 25층 이하까지 이제 풀린 상황이 되면서 최종적으로 이 안으로 결정고시를 받게 되었습니다. 자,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지구단위 계획의 주요 목적, 이걸 왜 하냐? 이런 것은 용도 지역의 변경을 통해서 아파트를 지을 수 없거나 사업성이 부족한 땅을 지구단위를 통해서 변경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사님, 거여파크는 지구 단위를 어떻게 받았나요? 지구 단위 받기가 그렇게 어려운 건가요?
지구단위 받기는 굉장히 사실 어렵죠. 사실 이게 쉬운 작업은 아니었고요. 뭐 간단하게 우리 현장이 이제 결정고시 받기까지 진행 과정 한번 다시 설명드리면요. 자, 화면 띄워주시면은 2021년 2월 거여동 6번지 1원에 저희가 67% 이상의 주민 동의를 얻어서 주민 제안 형식으로 지구단위 계획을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2021년 7월 관련 부서 협의를 거쳐서 동년 10월 송파구청의 조건부 동의를 득하였고 2022년 10월 서울시 도건위의 심의를 통과하여 2022년 12월 최종적으로 지구단위 결정고시를 저희가 받은 거거든요. 통상적으로 보통 지구단위 계획 결정고시를 받기까지 걸리는 기간은요, 보통 2년에서 한 3년 정도 이제 되고요. 서울에서의 지구단위 계획은 더욱이 그것보다 어려운 게 현실이에요. 일례로 우리 사업지 뒤에 있는 타 지역주택조합 같은 경우는 우리보다 한 반년 정도 지구단위 신청이 이제 먼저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송파구 심의를 통과하지 못해서 그 이후에 사업 진행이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근본 지구단위 계획 심의가 진행되는 동안 통상 지역주택조합에서 지구단위 계획을 받은 현장의 자료들을 저희가 좀 찾아봤는데요. 자료가 체계적으로 딱 이렇게 모인 곳은 없어갖고 저희가 서울시 정보몽땅이나 각 구청의 홈페이지, 그리고 토지이용계획 확인원 이음, 토지이음 이런 것들을 이제 통해 갖고 전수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현황을 조합원 여러분들께 함께 이걸 살펴보겠는데요. 자, 첫 번째 화면으로 강동구, 강서구, 관악구, 광진구까지 30곳 살펴봅니다. 강동구는 지역주택조합이 4곳이 있고요. 강서구는 8곳, 관악구는 10곳, 광진구는 7곳이 있네요. 관악구가 생각보다 지역주택조합이 많은데요. 안 좋은 소문으로 유명한 몇 곳이 눈에 띕니다. 자, 이 네 자치구 중에서 30곳 중에 2014년, 2017년 총 4곳이 지구단위계획 구역 지정을 받았네요. 자, 다음 자치구 살펴볼게요. 다음 자치구는 구로구, 금천구, 노원구, 도봉구, 동대문구, 그리고 동작구 있는데요. 지주택 업계에서는 동작구가 지주택 성공 사례가 많아갖고 이제 롤모델이 되기도 하는데요. 동작구는 그만큼 추진하는 곳도 많아서 다음 페이지 4곳까지 더하면은 동작구에서만 지주택이 총 19곳이 있고요. 구로구는 9곳, 금천구는 1곳, 노원구는 3곳, 도봉구는 1곳, 동대문구는 2곳이 있습니다. 이곳들 중에서 구로구에서 2곳, 동작구에서 7곳이 지구단위 지정을 받았습니다.
자, 다음 자치구는 마포구, 서대문구, 서초구, 성동구, 성북구인데요. 마포구가 12곳으로 상대적으로 지역주택조합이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서대문구 5곳, 서초구 1곳, 성동구 5곳, 성북구 2곳의 지역주택조합이 있네요. 이곳들 중에서 마포구에서 2곳, 서대문구에서 1곳, 성동구에서 4곳이 지구단위계획 구역 지정을 받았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송파구, 영등포구, 은평구, 중구, 중랑구 살펴보겠습니다. 저희 사업지역인 송파에서는 총 8곳의 지역주택조합이 있고요. 영등포구 9곳, 은평구 10곳, 중구 3곳, 중랑구 2곳이 있는 곳으로 확인되며 저희 사업지를 제외하고 송파 1곳, 영등포구 1곳, 중구 1곳이 지구단위계획 구역 지정을 받은 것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방금 표에서도 확인하셨다시피 서울 시내에는 총 121곳의 지역주택조합이 존재하고 이 중 지구단위계획 구역을 지정을 받은 곳은 딱 23곳입니다. 확률상 약 10% 정도 되는 것이고요. 제가 조합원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조합은 이 10%의 확률을 통과한 것입니다. 통상 3년 정도 걸리는 지구단위지만은 우리 조합은 25층으로 층수 변경까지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2년 만에 저희가 서울시 심의와 최종 결정고시까지 받으면서 이 10%의 확률을 뚫고 앞으로의 사업 진행에 더 탄력을 받을 수 있는 동력이 되게 되었습니다. 조합원 여러분들이 오랜 기간 기다리셨던 지구단위 결정고시가 나서 기쁜 소식을 여러분들께 전달하게 되어서 저도 기쁘게 생각하고요. 앞으로도 유튜브를 통해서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잘 되고 있고 잘할 겁니다.